이번 시간에는 영업용 넘버 이전하는 방법과 영업용 넘버 구입 시 대금을 언제 어떻게 누구에게 지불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방법은 본 딜러의 방법일 뿐 모든 딜러가 똑같지 않다는 점부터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영업용 넘버를 판매하려는 분이 있으면 계약서를 작성하고 자동차 등록증 원본, 영업용 번호판, 그리고 양도용 인감을 제외한 나머지 서류를 수령하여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구입하려는 분이 나오면 구입하려는 분의 조건을 설명 듣고 구입자의 입장에서 영업용 넘버를 부착할 때까지의 총 비용을 설명합니다. 구입 예정자가 계속 진행하기를 원하면 방금 설명한 내용을 문자로 보내고 본 딜러의 계좌로 계약금을 수령합니다. 계약금을 수령한 후 이전될 넘버의 화물운송 허가증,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행정관청의 전화번호를 보내 양수인이 직접 유류 부정수급 등 행정처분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본 딜러는 양도인의 서류를, 구입자는 양수인의 서류를 가지고 양수인의 행정관청에서 만나 서류를 작성한 후 용달 담당자에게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1차 중도금을 본 딜러가 아닌 양도인의 계좌로 입금한 후 즉시 접수, 즉 이전을 시작합니다. 접수 후 근무일수 5일 정도 지나면 양도인의 허가증이 양수인의 명의로 바뀌어서 발행됩니다. 화물운송 허가증이 이전된 것을 확인한 후 본 딜러가 양도인에게 자동차 매매용 인감증명서를 받을 때 양수인은 2차 중도금 역시 본 딜러의 계좌가 아닌 양도인의 계좌로 입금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잔금은 본 딜러의 계좌로 입금합니다. 참고로 이때, 즉 잔금을 지불하는 시점은 화물운송 허가증은 양도인에서 양수인으로 이전이 완료된 반면에 양수인이 원하는 화물차에 영업용 넘버를 부착하기 전이라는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 영업용 넘버 잔금을 받는 이유는 여기서부터는 간단한 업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본 딜러가 양도인에게 영업용 넘버를 구입해서 양수인에게 이전하는 방법, 그리고 대금을 수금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끝으로 본 딜러는 원하는 차량의 영업용 넘버를 부착하는 것뿐 아니라 사업자 등록증 발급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추후에도 주소 변경으로 인한 주사무소 변경 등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